네, 안녕하세요. 성진TV입니다. 오늘은 자멸세 풀기 게임을 할 건데, 여기에 있는 숫자 1은 빨간 색깔에 저기 노란 색깔이 있는 노란색 동그라미에 정확하게 맞히면 열리는 게임이에요. 연습을 해봤는데 저거 15단계까지 가봤는데 되게 힘들어요. 15단계, 15단계까지 가면 4단계 벌써, 4단계 레벨 5 3, 4, 2 됐다. 5. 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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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 1, 2, 6, 5, 4, 3, 2, 6, 5, 4, 3, 2, 1, 끝. 오호. 1, 7, 6, 5, 4, 7, 6, 5, 4, 3, 2, 7, 6, 5, 4, 3, 2, 1. 오, 저는 한 12, 14까지 15단계까지 깨볼게요. 5, 4, 3, 2, 마지막 1! 5, 5, 1, 2, 9, 8, 7, 6, 8, 7, 9, 8, 7, 6, 5, 9, 8, 7, 6, 5, 4, 3, 2, 1! 예! 오, 색깔 바뀌었다. 1, 2, 3, 4, 5, 6, 7, 8, 9, 10! 와, 깼다! 한 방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15단계까지 금방 가겠는데? 한번 20단계까지 가보죠. 15단계 금방 깨면. 5, 2, 3, 5, 6, 7, 8, 9, 10. 나 연습 때보다 되게 잘하는데? 뭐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얘가요, 이게 넘어가면 아웃이 돼요. 끝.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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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5개에서 죽었어. 차분하게, 차분하게. 너무 빨라.
8, 7, 아, 13, 12, 아, 13, 12, 11, 10, 아, 13, 12, 11, 10, 9, 8, 아, 12, 아, 1, 2, 3, 4, 5, 6, 7, 8, 9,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제발, 하나, 둘, 셋, 넷, 제발, 제발, 이것 때문에 시간 끌 수 없어. 아, 한 15단계까지 깰까? 20단계까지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13단계가 이 정도로 어려운데. 근데 내가 어떻게 깼지? 아, 제발! 노가다. 어. 예! Yes! 14. 오, 간방 클리어! 한방 클리어! 한방 클리어. 오케이. 아니, no. 오, 4분 했는데 여기까지 깼어. 아, 14. 2, 3, 4, 5, 6, 7, 8. 제발! 그리고 얘가요, 광고가 떠요. 광고를 보면 가끔씩 되게 많이 줄여주거나, 줄여줘요, 많이. 과연, 아, 제발! 아, 10번 했는데 죽었어. 오, 12, 11, 10, 9, 8, 7, 6, 5, 4, 4, 2, 1. 오! 깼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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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지금 5분 정도 했죠? 5분? 5분 정도는 16단계까지 왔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깼다! 17. 하나, 아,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아, 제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아, 제발. 하나, 둘, 아, 하나, 둘, 셋, 아, 마음을 차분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제발, 제발. 12개 했는데 죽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하나, 둘, 셋, 넷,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됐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아, 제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됐다! 하나, 둘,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아, 제발! 아, 하나 남았는데! 잠시만. 하나 남았는데 죽었어. 하나, 아, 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아, 제발, 제발. 하나, 둘, 아, 제발. 하나, 아, 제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나 아까 전에 하나 갔는데 그 실력이 어디로 갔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제발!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제발. 하나, 둘, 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잠시만, 몇 분 했지? 아씨, 이거 갖다 몇 분 끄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제발! 하나, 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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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리즈. 하나, 둘, 셋. 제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제발. 하나, 둘, 제발. 하나, 둘, 셋, 넷. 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됐다! 20번부터 30번까지는 그 다음번에 할게요. 이상 성진이었습니다. 빠이.